올라가. 아빠 올라갈게.
아니, 이게 뭐야?
써 있잖아. 자전거 경사로. 자... 그러네.
옥수수? 그거야, 이거?
파지, 파. 그거는. 야, 씨, 너는 옥수수랑 파도 구별 못하니? 금남초.
다 안 자란 거잖아. 다, 다, 다 자라면 알아볼 수 있어.
음. 여기 학교 문 열어놨네. 어, 재밌지? 이런 골목 오는 거 재밌지 않냐? 응? 새로운, 새로운 동네를 들어가는 기분. 재밌잖아. 새로운, 이런 데는 어떤, 누가 살까? 궁금하지 않아?
살아?
사람 살지. 기와집 봐.
안 살 것 같은데.
살지. 이런 데서 사람 사는 거 아니야.
차는 저, 이런 거 쓰면서 집은
여기 되게 비싼데요.
여기?
땅값이 되게 비싸. 정, 이건 경로당 같은 데인가 보다.
아무도 없네, 여긴.
응. 에이, 저 오르막길 봐.
아,
우리가 저기 올라가야 돼.
아, 왜 원래대로, 그냥 원래대로 집에라도 돌아가면 안 돼, 아빠?
아, 아, 나 여기 어딘지 알아. 어, 여기 이 집 봐.
여기 어딘데?
옛날에 누나하고 일로 내려온 것 같아. 한 바퀴 삥 돌아서. 이 위로 올라가면 저쪽에 저기 건물, 저기가 오리, 오리 가게 아마 팔걸? 오리탕. 음.
물 지금 마시면 안 돼. 배가 출렁출렁거려. 우리 지금 한 십분의 일 왔어. 힘내. 힘내, 준석아. 여기 봐. 힘내. 힘내, 부대찌개. 어, 뭐야? 인삼, 인삼밭. 나무도 멋있네. 힘내. 아, 여기서 갈라지나 보다. 우리는 왼쪽으로 가야 되나 보다. 내리막이야, 이쪽으로 가면.
내리막이야?
어. 네, 맞아. 아빠 여기 왔었어. 몰래 몰래 숨겨져 있는 다른 나라 같지 않아? 미지의 신세계.
아, 이제 할 것 같다. 내리막에.
저 언덕 꼭대기가 그 정자가 있었던 데야. 저 앞에 꼬불꼬불 언덕길 보이지?
아, 그러네.
어. <laughs> 야, 은행 냄새가 이렇게 진하게 나냐? 아니겠지. 다른 게 뭐가 또 있겠지.
아, 이거 있는 은행. 아파트예요. 아파트에 있는 은행이랑 완전 다르네.
사람이 많이 안 사니까. 이렇게 집을 보는 것도 되게 재밌지. 다른 사람, 어휴, 가마솥. 저기 시래기 봐, 시래기.
실기도 어딨어?
저기 천막 오토바이 옆에, 오토바이 위에.
아, 저 실기야?
음.
실기도 먹고 싶다.
이게 뭐라고?
어?
요 초록색 이게 뭐라고?
파.
그래, 파잖아, 파.
근데 껍질이 옥수수처럼 생겼어.
옥수수는 나무처럼 길지. 이건 뭔데 이렇게 덮어놨을까? 겨울에 춥지 말라고 덮어놨나?
근데 얘는 아무것도 아닌데.
힘들어? 천천히 가면 되지. 천천히 힘내.
한참, 한참 가야 돼.
힘들어.
어. 근데 길은 좋잖아.
아닌데? 여기가 더 안 좋은 것 같은데?
그래. 응? 뭐. 왜, 왜, 왜? 어디 아파?
아, 너무 힘들어.
이렇게 이런 데도 다 농사를 짓는 흔적이 보이지? 사람들이 살고 있다는 얘기지. 새 둥지, 새 둥지. 새 둥지. 어, 너무 신기하지 않아? 너무 신기하지 않아?
여기 길이 너무 나빠.
다 왔어, 다 왔어. 일 킬로미터.
우리 일출봉 넘었어?
일출봉 아직 안 왔지?
그래. 여기가 일출봉이야?
어. 그지? 길이 좋았어.
너무 힘들었어.
근데 사람이 없으니까 조금 무섭겠다, 그지?
그래도 한 번 안 쉬고 계속 올라왔다.
어.
딱 한 십 초 정도 올랐어.
음. 내려갈 때도 일로 갈까?
아니요?
내려갈 때는 우리 다니던 길로?
어.
알았어. 여기 어딘지 알겠지, 이제?
어.
어. 가. 아.
어, 물을 마시는데 겨울에는 잘 안 마시게 돼.
빨리빨리 올라가야 되니까 물 마실 시간이 없어.
야, 근데 우리가 지금 온 길이 더 가깝지 않냐?
모르겠어. 난 좀 먼 거 같아.
우리는 단 한 번의 인생을 산다. 하지만 제대로 산다면 한 번으로 충분하다.
여기 내가 온
어.
가면 나온다.
여기만 돌아서면
이게 좋아.
할만하지? 괜찮지?
아니,
뭘 아니야.
이게 전염산이야. 완수산 생각하면
어, 거기 너무 안 좋아. 너무 위험해.
진짜 편하게 온 건데. 운동량이 여기가 더 많.
다 왔다.
어, 나 준서 리스폰 한번 해볼래.
어, 저기 가서.
일출봉이다.
오랜만에 왔다, 그지?
오랜만에 왔다.
어.
아, 난 저기 있을게.
어디?
일출봉.
저기 한번 보고 가자. 아, 땀났어.
근데 산 올라갈 때는 그 원래 비학산 저기 원래 입구부터 올라가는 게 좋고 내려올 때 저기로 내려오는 게 좋은 것 같아.
음,
올라갈 때 원래 있던 대로.
음,
근데 내리막도 있잖아. 어, 나는 여기 정만원 점검 중 이상 운전 이사 중 써있길래 그런 거인 줄.
음, 음.
근데 왜 자꾸 삐링삐링 거리는 거지?
어디로 열리는 거야? 이쪽이다.